보죠. 자, however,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러나 the intriguing smile in this painting. 아, 이 문제 좀 쉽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This painting, 이 그림. 그러면 어디에? 이 글 전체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 This painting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어떤 그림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박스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이런 정도 이제 일곱 문제나 앞에서 풀었기 때문에 느낌이 확 와야 됩니다. The intriguing smile in this painting is interpreted in so many different ways. In terms of what state of the mind this smile depicts. 호기심을 자아내는, intriguing 그러면 intrigue, 호기심을 자아내다, 호기심을 자아내는 미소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 호기심을 자아내는 미소는 in this painting, 이 그림 속에 있는 그 미소는 is interpreted, 뭐뭇으로 해석되어집니다. In so many different ways, 너무나 많은 방식으로 해석되어져요. In terms of, 뭐뭐라는 점에서, 이런 얘기죠. 자, 뭐라는 점에서 많은 호기심을 자아내는 방식으로 해석이 되냐면 what state of the mind this smile depicts, 어떤 상태의 마음가짐이, 이런 얘기예요. 어떤 상태의 마음 상태를 this smile depicts, 여기까지 mind에 대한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depicts에 뭐가 없어? 목적 없잖아. 그죠? 이 smile이, 이 미소가 묘사하는 그러한 마음의 상태라는 점에서 매우 다른 방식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다. 그죠? Subjectivity, 주관성은 is an integral part of all art. Integral, 필수적인, 그죠? 필수 불가결한 그런 부분입니다. 모든 예술의 필수 불가결한 그런 요소예요. 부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 예술을 하는 예술가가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 또는 심지어는 뭐 소설가가 소설을 쓰거나, 그죠? 또는 시인이 시를 쓰거나, 그죠? 어떤 조각가가 조각품을 만들거나 했을 때, 그 조각품을 만들 때 또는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마음가짐이 있겠죠. 그지? 어떤 이걸 가지고 내가 뭘 표현해야지 하는 그런 주관성이 있겠죠. 이건 모든 예술의 아주 필수적인 그런 부분입니다. And sometimes, 그리고 때때로, even where it seems the least likely, one finds a comprehensive communication between the artist and the audience very difficult. 어디에서조차 it seems the least likely, Likely는 그럴듯한, 이것이 최소로 그럴듯한 부분에서조차, 곳에서조차, 그러니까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곳에서조차, 주관적이지 않은 것일 것 같은 것에서조차 one, 어떤 사람은 find a comprehensive communication between에서부터 어디까지, audience까지 이렇게 괄호를 쳐야 문장이 보여요. 사실 이렇게 괄호를 쳐야 되죠. 부사구니까. 그리고 주어, 동사, comprehensive communication, very difficult. 목적어, 목적보입니다. Comprehensive 그럼 포괄적인 이런 뜻이에요. 포괄적인 의사소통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예술가와 그 관객의 포괄적인 의사소통이 very difficult, 매우 어렵다는 걸 알게 됩니다. 발견하게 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not just in abstract painting, 어디에서 뿐만 아니라 이런 그 추상적인, abstract 그러면 추상적인 이런 뜻이에요. 명사로는 개요라는 뜻도 있지만, 그죠? 이 형용사로는 추상적인 이런 뜻입니다. 추상적인 그 그림에서 뿐만 아니라 but in the most straightforward painting. Straightforward 그럼 무슨 뜻입니까? 뭔가 이렇게 직접적인, 그죠? 간단한 이런 얘기예요. 간단한 그림에서조차도, 대부분의 그림에서조차도 무엇한다? 이런 게 적용이 된다. Just take one of the best known paintings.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을 예시로 들어보자. 이런 얘기잖아. Just take one of the best known paintings. 어떤 걸 예시로 들어봅시다. 가장 잘 알려진 그림들 중에 하나를 예로 들어보자. The Mona Lisa. 동격이죠. Best known painting이 바로 모나리자. 모나리자는 세상 사람들이 다 아니까, 그죠? Painted by 레오나르도 다빈치. 근데 그 그림이 누구에 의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서 그려진 이 모나리자를 예로 들어보자. No one mistakes that this painting is the portrait of a woman. That much we know. 어떤 사람도 mistakes, 뭔가를 오인하진 않아. 오해하지 않아. That절 이하를 오해하지 않는데 this painting is the portrait. 이것이 초상화라는 걸 오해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딱 보면 초상화잖아. Of a woman. 어떤 여성에 대한 초상화라는 걸 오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That much we know. 그만큼은 우리도 압니다. That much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게 초상화라는 거. 이런 정도는 we know. 우리도 압니다. 자, know의 목적어가 앞으로 튕겨나간 거죠. We know that much. 우리는 그 정도는 알아요. 세미콜론 접속사 역할을 해요. 자, and that much we know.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an audience. 그럼 therefore는 만약에 여기에 4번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죠? 우리도 그 정도는 알아. 이게 portrait는 알아. 너무 잘 알아. 그러므로 an audience can never be sure exactly what the artist had in mind. 절대로 따라올 수가 없죠. Therefore는 인과관계인데, 그러므로라는 인과관계인데 앞에는 너무너무 잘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확신하지 못한다. 말도 안 되죠. 뭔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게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4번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아. 그러나 그 그림에 있어서 이 마음 상태가, 이 여성의 그 그림이 그려진 그 모나리자의 마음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웃는 건지 우는 건지, 그죠? 아니면 아무 뭐가 화가 난 건지 아니면 뭐 기쁜 건지에 대한 아주 so many different ways로 무엇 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해석되어져. 그러므로 너무나 많은 방식으로 해석되어지니까 audience, 그 청중은 또는 그 그림을 바라보는 그 관객은 can never be, 무엇 할 수가 없냐면 관람객은 절대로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무엇을 what the artist had in mind, 그 예술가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마음속에 뭔 마음을 가졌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 그죠? 자, 이 what the artist had in mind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Subjectivity죠. 주관성이에요. 그 예술가의 주관적인 생각은 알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This hold true on all levels. 자, 이것은 사실이다. Hold true 그러면 어떤 사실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은 사실인데 on all levels. 그 모든 수준에서 모든 면에서 그것은 사실인데 and thus 그러므로 그리고 그러므로 perfect communication 완벽한 의사소통은 cannot occur 발생할 수가 없어. Between most artists and their audiences, 대부분의 예술가와 그들의 관람객 사이에서는 뭐가 일어날 수가 없어? 완벽한 의사소통이란 건 이루어질 수가 없다. 왜? 작가의 속마음을 모르니까. Through their art alone, 그들의 예술품 그 자체로는 절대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 그럼 누굴 데려다가, 작가를 데려다가 이거 뭔 생각으로 이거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자, 상당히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죠? 힌트도 되게 많았고요. 글도 간단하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